안녕하세요. 영글로비스 사 기 아나운서 김가연입니다. 신사옥으로 이전한 지도 어느새 한 달이 지났습니다. 시간이 정말 빠른데요. 곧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된다고 하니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방송 소개할게요. 현대글로비스 주요 소식을 정리해드립니다. 현대글로비스 뉴스. 파워 넘치는 우리 팀 설비물류팀을 소개합니다. 더위야 물러거라. 한강에서 펼쳐진 수상스키 체험. 방송 보시면서 퇴근 준비 서둘러주세요. 윤리의 날 행사 개최, 일사일묘역 봉사활동 실시, 지역사회 독거어르신 팔순잔치 실시, 제삼 회 물류산업진흥재단 논문 공모전 개최. 현대글로비스가 윤리경영의지를 대내외에 알리는 윤리의 날 행사를 지난 유월 이일 열었습니다. 김경배 대표이사를 비롯한 본사 전 임직원은 역삼동 본사 사옥에서 윤리실천 서약 시행, 윤리의식 홍보물 배포, 윤리경영 표어 포스터 부착 등 다양한 참여형 행사를 통해 윤리경영 준수 의지를 다졌습니다. 김경배 대표이사는 올해 창립 십오 주년을 맞는 동안 회사가 지속 성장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정직과 성실한 행동으로 고객의 신뢰를 얻었기 때문이라며 앞으로도 원칙을 지키고 높은 수준의 윤리경영을 펼쳐 존경받는 회사로 나아가자고 당부했습니다. 현대글로비스가 현충일을 맞이해 국립서울현충원에서 순국선열의 묘역을 단장하는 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현대글로비스 임직원 오십여 명은 지난 오월 삼십일 현충원을 방문해 육이오 전사자들의 묘역에 헌화하고 묘비를 청소하는 등 묘역 정화활동을 펼쳤습니다. 한편 현대글로비스는 지난 이천십사 년 팔월 국가를 위해 헌신한 순국선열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고자 국립서울현충원과 일사일 묘역 자매결연 협약을 맺은 바 있는데요. 이후 매년 현충일과 국군의 날을 전후해 전 임직원이 돌아가며 현충원 정화봉사와 헌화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현대글로비스가 지역사회 독거노인을 대상으로 어르신 팔순잔치를 실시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칠일 강남 종합사회복지관에서 펼쳐진 어르신 팔순잔치는 현대글로비스가 지역사회 팔순 대상자 중 경제적인 지원과 사회적 관심으로부터 소외된 독거노인의 팔순을 축하하고 지역 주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이천팔 년부터 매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날 잔치에는 팔순 대상자 다섯 명을 비롯해 칠십 세 이상의 지역 주민, 현대글로비스 자원봉사 직원 등 총 백여 명이 참석했으며 팔순 어르신 약력 소개, 큰절 올리기, 선물 증정, 케이크 커팅 순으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물류산업진흥재단이 제삼 회 물류산업진흥재단 논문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중소물류기업의 성장과 발전 방안을 모색하고 물류에 대한 관심과 참여 확대를 위한 이번 논문 공모전은 현대글로비스와 국토교통부가 후원하는데요. 중소물류기업의 성장과 발전에 관한 연구를 주제로 대학생, 대학원생, 중소물류기업 종사자를 대상으로 진행되며 개인 또는 팀 단위로 응모 가능합니다. 응모 기간은 오늘 팔월 삼십일일까지며 응모 분야는 중소물류기업 경쟁력 강화, 물류안전 등 물류산업 성장과 발전에 관한 연구입니다. 참여를 원하는 이들은 물류산업진흥재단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참가 신청 또는 신청서를 내려받아 이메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상으로 현대글로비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팀은 이런 팀. 우리 팀을 소개합니다.
선글라스, 튜브, 물총, 카메라. 바캉스 느낌이 물씬 풍기는 이곳은 사보 촬영을 위해 스튜디오로 특별 휴가를 나온 설비물류팀 팀원들을 만나보고 왔습니다. 업무에 지친 몸과 마음의 휴식을 노팀소 설비물류팀 편.
오늘 제가 많이 망가진 덕분인 것 같습니다.
그 시원한 광경 지금 확인해 보시죠. 이곳은 신사동에 위치한 한 스튜디오인데요. 정장 차림이 익숙한 팀원들이 오늘 촬영 컨셉에 맞춰 각자 의상과 소품을 준비해왔다고 합니다. 변신하러 가는 남녀 팀원들 중 남다른 호응을 얻은 팀원은 바로 김유랑 대리입니다. 하와이 주민이 연상되는 패션! 이정도 팀장을 필두로 첫 촬영이 시작되고 촬영이 시작되자 긴장감도 잠시 장난치느라 바쁜 설비물류팀.
이번엔 황수미 사원을 놀리기 시작하는데요. 함박웃음을 지으며 지켜보던 두 번째 촬영팀도 촬영을 시작하고 계속되는 촬영에 장난기가 발동한 김세종 과장, 갑자기 의자를 빼버리는데요.
단연코 홍수민 사원이 아닌가.
아, 수빈이, 아, 수빈이가 독보적인 존재를 <laughs> 보여줘가지고 우리는 다 들러리고 혼자만 광고 촬영을 해가지고
정말 잘 찍더라고요.
황수미 씨 같아요. 예, 제가 봤을 때
황수미 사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몸을 사리지 않는 그런 포즈를 보여주셔서
가장 그 에너제틱한
팀원들에게 큰 웃음 줘서 정말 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또 이런 기회 만들어주시면 홍보팀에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과 같은 웃음을 매, 매일매일 갖고 열심히 그리고 행복하게 업무에 임해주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설비물류팀이 전하는 인사말은?
여기요. 안, 왜요? 안 돼요? 설비물류팀 차량 끝!
동료들과 함께하는 직장생활 활력소 에너지 up!
티피엘 운영 이 팀 박상훈 과장,
굉장히
트레이딩 일 팀 맹준호 대리, 배고파요. 부품사업팀 김태호 사원. 뜨거운 태양 아래 강물과 바람이 허락한 자유, 수상스키를 타러 현대글로비스 사우들이 나섰습니다.
죽을 뻔했어요.
열정을 불사르며 멋진 추억을 남긴 삼 인방, 웃음이 끊이지 않았던 현장 속으로 고고! 이곳은 한강에 위치한 수상스키장. 수상스키는 양발에 스키를 신고 물 위를 미끄러지듯 달리는 스포츠인데요.
그렇죠. 버텨요, 살짝만. 모으세요. 그렇죠. 쭉 오면 엉덩이 바닥 쓸 엉덩이로 쓸고 온다는 느낌으로. 그럼 배가 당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그죠?
박상훈 과장은 왜 교육을 안 받고 있을까요?
레벨이 다르니까.
타보신 경험 있으세요?
네, 열심히 타겠습니다.
재밌게 즐겨보겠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laughs>
각오를 다지고 시원하게 물살을 가르며 출발! 첫 번째 주자는 박상훈 과장.
그다음에 십일자로
워낙 베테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굉장한 실력자라고 하니까
<laughs> 기대가 되는데요. 배의 속도가 올라가고 자세가 조금 불안해 보이는데요. 이내 안정적인 자세로 물 위를 달립니다.
그렇게 어려운 스포츠는 아닌 것 같아요.
어려운 스포츠가 아니라고요?
다음은 맹준호 대리. 옆으로 넘어지고 앞으로 넘어지고 계속되는 실패로 결국 끌어올렸습니다.
조금만 앉아요, 앉아. 너
죽을 뻔했어요. 아무나 하지 말고.
허리 펴고.
아이고 잘. 오, 탄다.
몇 번의 시도 끝에 성공한 저 김태호 사원입니다.
왜 재밌는데 이제.
굉장히 굉장히 쉬운 스포츠네요.
뭐 한 게 있어요 집에.
그래도 감을 잃지 않았구나. 음.
아, 굉장히 힘드네요. 만만한 운동이 아닙니다.
배고파요.
이제 사무실에서 업무에만 좀 얽매여 있다 보니까 좀
아이가 생기고 나서는 아무래도 육아에 저 시간을 많이 쓰다 보니까
기회가 되면 많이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회가 있어야죠.
술을 그만 먹어.
예, 술을 그만 먹고 <laughs> 열심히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과 어떤 삶의 밸런스를 맞춰가며 살고 싶습니다.
우리 회사에 너무 감사드리고 사장님도 사랑합니다. 사장님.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네. 현대글로비스 화이팅!